그 말은 얘네끼리 자리 바꾸면 나오는 가지수가 있어 없어?
없죠.
바꿀 수가 없잖아.
그쵸.
그 한 가지로 보는 거죠.
뭐 이런 거요.
얘네끼리 원래 자리 바꾸면 할 수 있잖아. 알파벳 다르니까. 근데 이 문제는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켰어 안 시켰어? 위치는 어디 있어도 좋아. 하지만 이 순서는 지켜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말은 이 문자를 다 뭐로 보란 얘기야? 같은 문자로 보란 얘기죠.
인정.
같은 문자로 보면 한 가지로 통일돼 안 돼? 통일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총 몇 개가 있어요? 알파벳이 9개가 있는데 QTNS를 같은 문자로 보고 그 외에 또 같은 문자가 있나? E, U, A, I, O 다 없죠? 그러면 얘가 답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똑같은 문제인데 문제를 살짝 바꿔볼게요. 자, 이거 봐봐. 문제를 살짝 바꿔볼게요. equation에서 A는 Q의 왼쪽에 무조건 있어야 돼. 왼쪽에. 얘를 9개를 나열하는데 A는 Q에 무조건 어디 있어야 돼? 나열했을 때 왼쪽에 있으려면 몇 가지가 되겠냐 이 말이죠.
그쵸. 모르죠.
이것도 A와 Q를 뭐로 보는 게 좋다. 같은 문자로 보고 나열해라 이 말이죠.
그쵸.
그러면 돼요. 왜 얘네끼리 자리바꿈하는 경우를 한 가지로 만들어버린 거야.
그쵸.
A를 Q의 오른편에 있다. 그것도 똑같은 답이 되죠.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5번 6개의 문자 일렬로 나열한다. 6팩 나누기 3팩 곱하기 2팩. 그럼 별거 없죠? 자, 6번도 한 줄로 나열하는 방법의 가지수. 그러면 6팩 나누기 3팩 곱하기 2팩. 5개 만들 수 있는 4자리 정수 하면 5팩 나누기 3팩 곱하기 2팩.
이것도요? 네 자리.
4자리 정수야? 아씨, 그럼 어떡해. 조금 힘들어지네.
거기 안 돼.
숫자는 몇 개인데?
5개.
5개인데. 4자리 정수잖아.
4개밖에 못 쓰네. 그럼 2를 3개 쓰면 1은 몇 개밖에 못 써?
한 개.
또 2를 2개 쓰면 1은 몇 개 써? 이게 종류 단가?
아니요.
또 있나?
있죠.
뭐?
없죠.
그럼 이거 이제 나열하면 되지. 4팩, 3팩.
음,
얘는 4팩, 2팩, 2팩. 그래서 둘이 뭐하자? 더하면 전체 가지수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8번. 뭐죠? 0, 1, 1, 1, 2, 2 아닌가? 0, 1, 1, 1, 2, 3, 3인가?
예.
2, 2, 3이죠? 2, 3, 3? 자, 몇 자릿수를 만든다고?
7살이 잠깐만요.
그럼 맨 앞자리에는
0이 오면 안 되죠.
자, 1이 오면 1을 썼잖아.
다 되죠.
그럼 나머지 6개 나열하면 어떻게 돼? 6팩. 1 2개 있고 3 2개 있죠? 그러니까 2팩, 2팩.
아,
자, 2가 맨 앞자리 왔다면 얘를 써먹은 거죠? 그럼 나머지 6개 6팩. 1 3개니까 3팩, 2팩. 그지? 맨 앞자리가 3이면 6팩. 1만 3개 있죠? 중복되는 건 없잖아.
그쵸.
그래서 싹 3개를 뭐 하면 된다? 더해주면 끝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까먹네?
자, 기본 하니까 지금 개념을 싹 넣는 게 중요한 거니까 지금 쉬운 문제로 자꾸자꾸 해서 뭐 해야 돼? 이제 익혀두는 거죠?
예.
그러다가 이제 실전은 이런 건 안 나오죠?
나올 수도 있죠.
안 나오죠? 다 맞추죠?
안 나올 수도 있죠.
자, <laughs> 시끄러. 9번. 6개 숫자를 모두 받은 6자리 정수. 몇 가지? 빨리 해봐.
에이, 범위죠, 그게.
자, 세고자리에 1 놓고, 그럼 5팩 나누기 2팩, 2팩.
200, 200.
세고자리에 2 넣으면 5팩 나누기 3팩. 석세스도 마찬가지고. 자, 11. 7개의 영문자 A, I, A, B, B, C, C에서 5개를 뽑아 일렬로 배열한 것 중 두 종류 문자로 이루어진 거.
음, 두 가지죠.
몇 개를 뽑아?
다섯 개.
5개 아니야?
맞아요.
두 종류로만.
당연히 두 가지죠.
얘가 있을 거고 또
A, C, C.
A, A, C, C. 이렇게 두 가지 아닌가요?
이렇게 B, B, C, C는 안 되나?
네. 안 되죠.
A 넣어서 세 종류가 되나?
네.
아, 그럼 얘는 5팩 나누기 3팩, 2팩. 얘도 5팩 나누기 3팩, 2팩이죠?
네.
그러니까 5팩 나누기 3팩, 2팩 곱하기 2 하면 되겠네. 그지?
네.
자, 그 다음 12번. 6개의 영문자 BALLAD, 발라드 사전식으로 배열할 때 LAABDL은 몇 번째인가?
와, 이거 모르네. 그냥
뭐가 극혐이야?
문제가
뭐 극혐까지 갈 필요는 없는데.
더럽다.
그 다음에 알파벳 A 놓으면 A 하나 썼잖아.
그러면 5팩
그러면 5팩,
나누기 2팩 그냥 B
2팩. 자, B를 쓰면 맨 앞자리에 5팩 나누기 2팩, 2팩.
나누기 2팩 2팩
C도 있나?
조정이.
D도 해야겠네. D, 그지?
네.
D를 쓰면 5팩, 2팩, 2팩.
2팩 2팩
그 다음에 이제 뭐야?
L A A B D L
L. 그럼 이제 L을 하나 썼어. 그 다음에 사전식 배열이니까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A A B D L.
A 나와야죠?
네. 딱 첫 번째네요, 이게. L의 첫 번째.
또 A네?
B D L.
그 원래 D 맞나?
B U B.
아, 그냥 BDL이 사전 배열이네?
네. 이게 딱 L의 첫 번째죠.
하나 더 써야 되는구나. L의 첫 번째네, 그지?
네.
그러면 요거 싹 구하고 더하기 1 하면 되겠다. 예?
그쵸.
아, 그러면 끝나겠다.
그냥 못하는 사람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나오는 게 이제 길찾기죠. 이게 같은 것을 나열하는 순열의 개수예요.
계산해야 되는데요. 13분.
계단도 한 계단, 두 계단 올라갈 때 7단이야, 7단. 7단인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단이야, 7단.
그쵸.
그러면 한 걸음씩 올라가는 걸 A라고 하고 두 걸음씩 올라가는 걸 B라고 합시다. 이 계단을 오르는 방법.
그죠.
A로 몇 번 가면 돼?
7번.
만약에 A로 5번 가면 그 다음 뭐 하면 되죠?
B가 한 번,
B 한 번 가면 되죠. 또 A가 3번 가면 B 2번 가면 되고 A가 한 번 가면 B 3번 가면 끝난다 이 말이지.
두 번, 세 번. 그렇죠.
근데 얘는 한 가지야.
그렇죠.
근데 얘는 처음에 두 단 먼저 뛰고 한 단씩 뛸 수도 있고 두 번째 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죠.
몇 개? 6팩. 5팩이죠. 얘는 5팩 나누기 3팩 나열해야 되니까 얘는 4팩 나누기 2팩
3팩이죠.
2팩 한다 이 말이죠.
그냥 3팩이죠.
아, 3팩인가?
B, B, B.
B가 3개인가? 그러면 그냥 3팩이죠. 그래서 싹 더하면 계단을 올라가는 가지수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아닌데?
그럼 아닌데.
그런가요?
자, 이제 길 찾기 가죠. 길 찾는 게 14번 가지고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몇 칸짜리냐?
12칸.
12칸, 3칸, 4칸. A에서 B로 가는데 가로로 가는 걸 A라고 하고 세로로 가는 걸 뭐라고 하자? B라고 하자 이 말이지.
네.
그러면 아무렇게나 해볼게. 이렇게 갔어. 그럼 얘는 처음에 뭐 묻혀 갔어? B. 그 다음 뭐 갔니?
A, A,
AA. 그 다음 B. 그 다음 AA, B.
B, A, A, B.
그지?
네.
또 다른 거?
아, B로 세 번, A로 네 번.
이렇게 가볼까? 그럼 요번에 AA, B, B, B. 그 다음 AA죠.
네.
간거리는 다 똑같다, 안 똑같다?
아, 똑같죠.
똑같죠. A에서 B로 가려면 어떤 길을 가든 A는 반드시 몇 번을 지나야 되고 네 번을 지나고 B는 세 번을 지나야 도착합니다.
네 번. 그렇죠.
근데 그것들이 순서가 다른 길은 순서가 바뀔 뿐이죠. 그러니까 결국 뭐하고 똑같은 거다. 같은 것을 나열하는 중복의 순열과 똑같은 개념으로 봐라 이런 얘기죠. 그죠? 5분 가셨다가.
아, 힘들다.